나면은 그, 그 이득은 그 삼분의 일은 회사가 가져가고 삼분의 일은 자본가가 가져가고 삼분의 일은 노동자들한테 분배해야 된다. 지금처럼 난리를 안 쳐도 그 헌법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. 자동적으로 이득에 대해서 분배를 해야 되는 거니까. 근데 이거를 없앤 게 오일육 쿠데타 일어난 다음에 박정희가 없앴어요. 노동, 그 민주화냐 아니냐는 아주 간단해요. 노동법을 개정하면 민주화예요. 민주, 노동법을 개악하면은 민주화 아니에요. 퇴행하고 있는 거예요. 지금 문재인 정권은 민주정부이 아니에요?
아니에요.
아니죠. 왜? 그 탄력 근로자를 개악시키려고 하고 있잖아요. 정신 차려, 제가 규탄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신, 역사적인 안목에서 문재인 정권이나 그 주변 정신 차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하는 겁니다. 이 생산자가 있고 분배자가 있고 그리고 우-, 요즘 우리한테 강요되고 있는 소비자가 있어요.